아, 뭡니까? 공이 뜨거워요. 왜 그럽니까? 아, 돌고래! 오늘은 신민자입니까? 이 뭡니까? 고 사장님 오스틴! 아하, 와, 미쳤다. 선취점 내놔준 팀이 맞습니까? 김현수 안타. 야, 막창 수비 뭡니까? 홍창기 잡아버렸습니다. 야, 이거 커요. 아하, 아, 이 터졌어요. 제제. 지금 인터넷 끝판왕에서 모르면 못 받는 통신지원금 팔십만 원 설치 당일 즉시 입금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내가 내는 월요금에 포함되어 있는 거라 이거 안 받으면 결국 나만 손해보는 겁니다. 통신지원금 팔십만 원에 합리적인 요금 설계로 결합할인 칠십이만 원까지도 놓치지 않고 챙겨준다고 하는데 지금 꼭 가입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지금 견적만 받아봐도 스타벅스 커피 쿠폰 증정! 혹시나 현금 상품을 더 주는 곳이 있다면 차액 백오십 퍼센트를 보상한다라고 하니 다른 곳 알아볼 필요 없이 인터넷 끝판왕에서 믿고 하셔도 좋습니다. 삼백육십오 일 상시 상담 가능하니까 지금 당장 일팔육육 일공공이로 전화하시거나 더보기랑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반갑습니다. 불뱅입니다. 한국 시리즈 삼 차전 최종 스코어 칠 대 삼의 스코어. 한화가 거의 뭐 벼랑 끝에 서 있었는데 일 승을 챙깁니다. 시리즈 스코어 이 대 일입니다. 이 대 일. 자, 오늘 선발 매치요. 엘지는 손주영이었고 한화는 코디 폰세였습니다. 오늘 극한의 투수전 양상을 띄었다. 팔 회 전까지는요 정말 집중도 높은 게임이었고, 코디 폰세 기록을 말씀을 드리면 코디 폰세가 육 이닝 이 실점 기록했습니다. 삼 피안타 볼넷 세 개로 육 이닝을 먹어줬다. 한화 입장에서는 지난번에 리뷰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류현진 선발할 때 류현진이 긴 이닝을 좀 먹어줘야 된다. 류현진도 이닝을 못 먹어줬습니다. 그런데 오늘 폰세 육 이닝을 또 먹어주는 피칭, 그나마 이닝을 먹어줘서 한화 입장에서는 시리즈를 생각해보면 조금 다행스러울 겁니다. 코디 폰세가 오늘 이닝 초반에 투구수 조절도 좀 많이 안 됐어요. 그리고 특유의 그 킥 체인지업, 떨어지는 그 킥 체인지업도 조금 타자가 조금 참아내고 윽박지르는 피칭보다는 변화구 구사가 많았었다. 꾸역꾸역 피칭을 하면서 또 육 이닝 소화해준 게 코디 폰세의 능력 아니겠습니까? 올 시즌 리그를 평정했던 투수인데요. 폰세가 폰세했다. 반면 손주영의 오늘 투구 내용이 안 좋았나? 아닙니다. 전 손주영의 피칭을 보고 나서 감탄스러웠습니다. 네, 특히 오늘 인상적이었던 부분이 초구, 이구 스트라이크 다 잡아가고 카운트를 유리하게 투수 카운트로 끌고 가면서 특히 우타자 상대로 몸쪽 코스를 과감하게 뿌리더라고요. 좌투수임에도 불구하고 우타 기준으로 몸쪽 과감하게 뿌리더라고요. 그러면서 오늘 오 이닝 동안 일 실점 손주영이 또 기록을 하게 됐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 손주영이를 조금 일찍 내린 게 아쉽겠습니다만 이 차전에 염경엽 감독이 조금 이른 빠른 템포의 투수 교체가 맞아져가지고 오늘 손주영이를 조금 일찌감치 좀 내린 것 같습니다. 그 뒤에 김진성 나와서 한 이닝 먹어줬고 칠 회 함덕주로도 한 이닝 또 먹어줬지 않습니까? 그러면서 칠 회까지는 좀 안정적이었는데 팔 회 그런 상황이 나왔죠. 그때가 조금 약간 엇박이 나왔었죠. 팔 회 송승기, 유영찬, 김영우로 결국에는 한 이닝 뻥.
입장에서는 굉장히 아쉬운 게임이었을 겁니다. 칠 회 전까지만 해도 위기 상황 속에서 쫀쫀하게 호수비도 나오고 오늘 얼마나 좋았습니까? 오지환의 고인학구 플레이도 그렇고 구본혁의 번트 수비도 그렇고 홍창기의 라인 드라이브 아웃도 그렇고 정말 집중도 높은 게임에 잘 틀어막아 줬는 게 엘지였거든요. 그 한 이닝이었습니다. 팔 회 한 이닝. 그 퍼즐이 좀 맞아지지 않으면서 오늘 경기는 한화가 승리를 또 가져갔다. 오늘 어떻게 경기가 좀 진행이 됐냐면 한화가 선취점을 가지고 갔습니다. 일, 이 루 상황에 김현수 선수의 그 실책으로 인해 가지고 좌익수 앞에 원바운드 타구였는데 글러브에서 이제 험블이 일어나면서 이 루 주자 홈으로 불러들이면서 한화가 선취 득점 가지고 갔고, 그 다음 이닝 삼 회에 곧바로 엘지 공격에서 이, 사 주자 일 루에 신민재 좌중간을 가르는 일 타점 적시타 큼지막한 타구로 곧바로 동점. 그 다음 이닝 김현수의 실책으로 실점이 있었었는데 사 회 김현수의 솔로 홈런이 있었습니다. 한화한테도 기회는 좀 있었습니다. 칠 회에도 엘지 함덕주가 이제 볼넷을 허용을 하면서 찬스가 깔려 있었단 말입니다. 그런데 엘지의 장점이 수비였지 않습니까? 번트 작전이 나왔는데 구본혁의 번트 수비로 이 루 포스아웃 시키면서 선행주자 잡아냈고, 한화는 대주자 카드를 칠 회에 두 개나 썼어요. 그때 일 루 주자 심우준이었나요? 박동원이 도루 저지를 해버리더라고. 그러면서 저는 엘지한테 분위기로 가나 싶었습니다. 그 상황 속에서 또 엘지 팔 회 공격 홍창기 이 루타, 그리고 신민재 내야 안타, 일 사의 주자 일, 삼 루 됐는데 거기서 한화의 폭투가 나오면서 아, 이거는 엘지한테로 시리즈가 기울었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었거든요. 그런데 팔 회 한화 공격에서 행운이 깃들린 바가지 안타, 텍사스 안타 두 개로 시작이 됩니다. 유영찬으로 교체가 되거든요. 바가지 안타 맞고 나서 한 점 쫓아옵니다. 한화가 투아웃 잘 잡았습니다. 만루 상황에서 유영찬이 볼넷으로 밀어내기, 그리고 심우준한테 이 타점, 최재훈한테 거의 뭐 쐐기를 갖다 박히는 이 타점. 제가 보는 시선에서 저도 엘지를 좀 잘 모르겠지만 투수 교체가 투수 운용이 팔 회에 조금 아쉬웠다 라기보다는 송승기가 좀 흔들리고 있을 때, 그리고 지난번에도 송승기가 등판했었었잖아요. 위기 상황 속에서 유영찬으로 좀 틀어 막으려고 했던 생각이었는 것 같은데 유영찬이 이제 결과가 좀 맞아 떨어지지 않았고 투구 내용 좀 많이 안 좋았습니다. 일명 그 동서남북 피칭이었죠. 볼넷 두 개와 이 피 안타로 단 한 번의 위기였고 한화 입장에서는 단 한 번의 기회였는데 그거를 살리더라고. 그러면서 이닝 끝. 저는 좀 의아했던 부분은 손주영이 오늘 정말 리듬 있게 마운드에서 좀 여유로움을 좀 가져가면서 이닝을 좀 풀어가고 있었는데 조금 일찍 끊어진 거, 그 부분에서는 조금 아쉬운 느낌은 들고, 확실히 엘지는 디펜스에 강점은 있는 팀이더라고요. 오지환 선수의 저 고인학구 플레이 있지 않습니까? 한화가 빅이닝 찬스였었거든요. 인필드 플라이 성립은 심판의 고유 권한이라고 생각을 하겠으나 그 타구 인필드 플라이 선언해줘야 됩니다. 그 부분은 일단 의아했는데 우선은 성립이 안 됐다라는 걸 판단을 해가지고 오지환 선수의 그 센스 있는 플레이 굉장히 좀 인상적이었고, 구본혁의 번트 수비, 파인 플레이가 다 나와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엘지는 백 퍼센트의 좀 플레이를 좀 조금 해줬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렇지만 딱 하나, 팔 회 유영찬이 아쉬웠다. 한화 입장에서는 그 한 번 온 찬스 집중 있게 빅이닝을 만들어갔다. 한 이닝에 육 득점 해내갔다. 엘지는 타격이 약간 침체된 느낌 또한은 있겠지만 일 회부터 구 회까지 엘지는 팀 병살이 세 개였습니다. 이닝 초반부터 달아날 수 있을 때 흐름이 좀 끊겼었다. 분위기가 뒤바뀌었냐? 그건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팔 회 단 한 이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일단 시리즈는 이 대 일의 스코어고, 자 이제 사 차전입니다. 사 차전 대전에서 열리는데 한화는 와이스일 거고 엘지는 치리노스일 겁니다. 그 두더지 투수거든요. 네, 리그에서 이제 땅볼 유도를 가장 잘해내는 투수가 이제 치리노스거든요. 그래도 저는 이 시리즈는 엘지가 조금 유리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겠으나 한화 입장에서는 오늘 네, 코디 폰세가 육 이닝을 좀 끌어줬다. 불펜의 부담은 조금은 덜어줬다. 그리고 한국 시리즈에서 일, 이 차전 다 잡는다고 무조건 이제 우승했다 그런 건 아니거든요. 한 경기 한 경기 집중하면서 풀어나가야 된다. 우선은 뭐 야구팬의 입장에서 한 경기 더 봐서 저로서는 뭐 그렇고 사 차전 내일 경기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. 오늘 엘지는 좀 쿨하게 졌다 이 표현이 맞는 것 같고, 한화는 한 번의 찬스 그 분위기를 살려가지고 원찬스를 잘 살렸다, 네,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아 그리고 항상 민심으로 좀 운영이 되는 내 방송이거든요. 여러분들 한국 시리즈 사 차전도 제 방송 많이들 찾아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.
우리의 깃발 아래 하나 되어 우린 외치리라 최강 삼성 라이온즈. 오, 라이온즈야.